좋습니다. 그럼 수행원을 비롯해 여러 가지 제반 사항을 준비시켜 주십시오. 비싼 라면과 최고 포도주 등을 주시고 편안한 출산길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좋습니다. 출장비도 천 세겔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하, 하루에 하루에 말, 말입니까? 아니요. 일 년, 일 년에 말입니다. 지금 농담하시는 겁니까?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취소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에드는 화를 벌컥 내고 자기 발로 나가버, 나가버렸습니다. 맥스는? 맥스는 구석에 미쳐 사무실로 갔습니다. 여보, 에드 그 친구는 해결했어. 이제부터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해야겠어. 회사를 정상화시키고 매출을 늘려 다시 한번, 한번 수익 성장을 실현해야겠어. 맥스는 상황을 반전시켜 회사를 다시 강하게 만들려면 두 가지에 신경 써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첫째, 비용을 전, 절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매출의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비용을 절감한다면 수익 실현은 불, 불을 보듯 뻔한 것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가운데에서, 두 가지 가운데에서 이 방법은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특히 에드가 가, 과한 비용을, 비용을 지출, 지출했기 때문에 그만큼 비용을 절감할 기회가 많아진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는 상당히 힘든 과제였습니다. 그것은 매출을 어떻게 성장시키는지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매출 성장은 정말 힘든 문제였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바퀴 시장은 연간 일, 이 퍼센트 성장에 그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파라오를 비롯한 여러 나라의 왕들이 전쟁이라도 일으켜 엄청난 양의 이를 맞춰나 이, 이를 맞추나 이를 맞추나 주문하지 않는다면 맥스는 개인적으로 이런 잠재적인 고기는 달가우지 않습니다. 시장은 심지어 정체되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설상가상으로 시장에는 중국 제품들이 밀려나 밀려 들어올 뿐만 아니라 인도의 인도는 심지어 샴, 타이 같은 같은 국가에서도 제품이 밀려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의무화된 세계는 싸구려 제품들로 넘쳐났고 가격은 더 이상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정말 미쳐버릴 것만 같다고 미니가 말했습니다. 이 제조에서 물류 체계에 이르기까지 완벽할 정도로 효율적인 관리를 하는데도 중국이나 기타 국가의 제품보다 저렴하게 만들 재간이 없어요. 우리가 가격을 내릴 때마다 저들은 우리의 몇 배를 내린다니까요. 심지어 거리에서 바퀴를 파는 상인까지 생겼, 상인까지 생겼습니다. 그들은 바퀴를 공터에, 공터에 쌓아놓고 단단 두세 개, 세 개, 세 개, 두세 개를 팔았습니다. 물론 서비스는 일체 없었습니다. 구매자가 바퀴를 골라 돈을 지불하고 집으로 가져가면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음, 고객들이 최저가의 바퀴를 사서 스스로 교체하고 서비스에 전혀 신경 쓰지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경쟁할 수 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요. 라고 미니가 물었습니다. 맥스는 생각에 잠긴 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잘 모르겠어. 뭐 좋은 소식이라도 있나? 몇 가지 좋은 소식이 있어요.
미니는 마법사 토비가 맷돌 매출을 많이 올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법사 토비를 비롯한 여러 마법사들은 비록 소량을 판매했지만 그것들은 고가의 철구 제품으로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편 빌더 벤은 특수 바퀴 시장에서 일대 역전했습니다. 아틀라스 마트를 잇기 일보 직전까지 갔으나 벤의 뛰어난 세일즈 정신과 서비스로 아틀라스를 붙잡는 데 결국 성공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합병된 우마차 회사를 새로, 새로운 고객으로 만들었고 제네럴 이름마차 제조, 제조 회사와도 적게나마 거래했습니다. 벤이 부르는 가격은 보통 제품보다 약간 높았습니다. 하, 하지만 그것도 문제가 있다고 미니가 말했습니다. 어떤 문제, 어떤 문제인데? 당시 맥, 맥시멈은 메가마트를 통해 바퀴를 대량으로 시장에 공급했습니다. 벤은 시간에 맞춰 일만 개나 이만 개의 주문량을 충족하는 것도 너무, 너무 힘들다고, 힘들다고 볼멘소리를 했습니다. 세일즈 캡틴, 캡틴의 직원들은 오만 개에서 십만 개의 바퀴를 취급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십만 개의 바퀴를 그냥 밀어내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바퀴들은 겨우 바퀴당, 바퀴당 이분의 일 세켈의 수익을 올리고 있어요. 그런데도 바퀴를 생산하는 이유가 뭐지? 공장이 백 퍼센트 돌아오지 않, 돌아가지 않으면 바퀴당 생산비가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시장에서 비싼 가격을 이유로 외, 외면당하니까요.
그래서 천구백 원 준다고 천구백 원에 까지 돈을 딱 돈을 팔았어. 그때 당시에 천구백 원에 그냥 만 천삼백 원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는 소수의 바퀴를 바퀴에서 수익을 대부분 올리지만 수익이 아예 없는 제품 생산에 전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저는 보는 동안 나 봐.
것 같다.
근데 미국에서 들어가 봤는데
예, 당신 말 그대로라고 미니가 말했습니다.
나는 나은 인지도 않고 팔아서 막 그냥 이동만 해도 나 인지는 해야 되니까.
아니, 어쩌면 일을 이렇게까지 만들어 놓은, 만들어 놓은 거야.
돈을 주더라고. 잘 잘 지내는 거라고.
미니는 갑자기 묘안이 떠오른 듯 보였습니다.
그거 밤에 어, 재밌는 거야. 아빠도 모르게 막 그때 막
이어서 시장 지배의 법칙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나 진짜 놀라고 만나 그거야.
다음 날 두 사람은 오라클 오지를 찾아갔습니다.
여기 여자애 남자애
마찬가지로 어, 어느 때 어떤 맥스가
그 책에 얘 그래야지.
어느, 어느 때나 어떤
아니 너 그때 그때 안 왔다고.
맥스가 불을 지폈고 미니는 싸우는 음식을 불에 태워 불에 태웠습니다. 모습을 드러난 오라클은 음식의 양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언니가
뭐가 이렇게 많아?
혹시 나왔어 언니가 그런 거야.
스메르가스 보르도입니다.
연지가
갓 요리한 것, 것입니다.
그래
미니가 마, 말했습니다.